의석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단순한 관행이 아닙니다. 헌법 원칙을 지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이걸 어기게 된다면은 국회가 사법부 역할까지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그걸 국제 독재국가라고 하는 거고요. 무슨 객관성과 전문성이 있다고 국회에서 이재명 재판을 다시 합니까? 오늘 법사위 하는 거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 무죄 위해서 재판 한번 다시 해보자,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겁니다. 중대한 하자가 있어요. 대법원장께서 사법부 독립의 보루로서 존중받는 것은 그 지위가 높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헌법상 원칙 때문입니다. 아까 전현희 의원님 발언 보니까 저는 그 화면만 보고 이재명 재판 변호인인 줄 알았습니다. 아까 그 발언을 녹화해서 이재명 재판 재개했을 때 딱 틀면은 딱 그 변호인 그 모습 그대로예요. 국민으로부터 세비 받으면서 변호는 일은 이재명 대신 변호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면 변호인 출신들이 다 출세를 하니까 거기 맞춰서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판을 다시 하자고 하는데 그러면 변호인들은 다 있는데 지금 피고인 어디 갔습니까? 이재명 피고인 나오십시오. 재판 다시 해봅시다. 그러면. 예? 이재명 피고인은 왜 여기 안 나오고 이 재판 관련해서 변호인들만 나와서 떠들고 있나요? 재판 다시 하자려면 제대로 하자는 거예요. 제 얘기는. 왜 피고인이 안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2심 엉터리 판결은 그 재판부는 왜 안 부릅니까? 2심에서 엉터리로 무죄가 나는 바람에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된 거예요. 대법관 무려 12명의 그 수십 년간 재판해 오셨던 대법관들께서 12명 중에 10명이 유죄 판결의 취지에 파기환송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10명은 다 수십 년씩 재판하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는 분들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무슨 재론의 여지가 있다고 재판 중에 있는 피고인과 그 소속 정당이었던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변호인 역할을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이고요. 이게 지금 아무리 민주당 일극체제가 심하다고 하고 또 지방선거 앞두고 아무리 욕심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안 부끄러워요? 역사적으로 안 부끄럽습니까? 저는 이번 사법부와 관련해서 이 사법부를 침탈하는 것도 문제고 지금 법치주의에 대해서 엉망이 되고 있어요. 심지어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백해룡 경정에 대해서 마약수사 외압 수사팀에 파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게 대통령이 지시할 일인가요? 기존에 대통령이 있던 재판이나 수사에 대해서 물어봐도 답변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습니까? 삼권 분립을 존중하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근데 특정 수사팀에 우리 지금 정말 보호해야 될 우리 국민들은 캄보디아의 중국인 범죄 조직에 의해서 끌려가서 사망하고 고문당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한가합니까? 백해룡 경정이 무슨 뭐 사건 내용을 잘 아니까 수사팀에서 수사하면 된다고요? 그 사람이 의혹 제기자인데 의혹 제기자가 수사하면 그 수사가 제대로 되겠어요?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따질 거면 대장동 비리는 유동규한테 시키면 되고요. 그다음에 쌍방울 수사 관련돼서는 김성태가 수사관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경기도 법카 유용 사건은 조명현 씨가 수사팀에 합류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소리 하는 겁니다. 그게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죠. 이런 식으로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수사와 재판을 마음대로 하고, 지금 이번 특검 사태 어떻습니까? 왜 예견된 사고입니까? 왜 억울한 죽음이 있었습니까? 그냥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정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딱 찍어서 특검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 권력에 부합하는 수사하는 거고, 그러니까 무리한 수사하는 거고, 돌아가신 분이 구구절절 메모에 강압, 수모, 멸시 이런 단어들을 18차례나 썼습니다. 그거 국민의 죽음 앞에 안 부끄럽습니까? 예? 국민 앞에 안 부끄러우세요? 추미애 위원장님, 이서 빨리 허가하십시오. 허가할 필요도 없는 사안이죠. 이서 빨리 하도록 하세요.